인증보안기업 인포바인, 휴대폰 인증서 관리 서비스 유비키로 국내 시장을 사실상 독점, 은행, 카드사, 공공기관까지 모두 제휴하고 있죠. 매출의 70% 이상은 전자결제 사업에서 나오며 게임 엔터테인먼트 비중도 20%까지 확대됐습니다. 2023년 영업이익률은 약 34%로 업계 최고 수준입니다. 2024년 매출 252억, 영업이익률 31.2%로 3년 연속 30%대 유지. 2025년 6월 30일 기준 최대 주주는 권성준 대표이사로 16.59% 지분 보유, 특수관계인 포함하여 약 17.4% 보유 중입니다. 2024년 배당금은 1,200원, 배당 수익률은 5.6%, 자사주 비중 54%, 국내 상장사 중 최고 수준, 자사주 소각 의무화, AI 보안 기술 확장, 게임 콘텐츠 성장이 핵심 모멘텀이 될 전망입니다. 구독, 좋아요, 댓글 진심으로 감사합니다.